신인 막내 한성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먼저 봐주시면 햇살 같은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정면 보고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보고 한번 다시 한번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첫 연기라서 많이 부담됐던 거는 사실이고요. 어, 어느 정도 일단은 촬영하기 전에는 많이 긴장을 하고 갔는데 이제 대본 리딩이나 아니면 이제 그 전에 촬영 전이나 아니면 촬영 후에 이제 연습할 때나 다들 많이 걱정은 됐었지만 이제 저희 화랑 형님들, 저희 선배님들, 저희 형님들이랑 같이 형님들이 저를 많이 엄청 챙겨 주셨거든요. 하나하나 대본도 봐주시고 이제 하나하나 같이 연습도 해주시고 그래서 많이 걱정했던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고요. 어, 저희가 이제 화랑 촬영을 할 때 저희가 이제 투어를 했었는데 준비한 기간이 많이 없었던 거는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촬영장에 오면 이제 저희 형들이랑 같이 대본을 맞추는 시간들이 조금이나마 있어가지고 어, 부담이 엄청 많이 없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랑 이제 단, 자, 단체 톡방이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으면 이제 새벽이든가 아니면 이제 낮이든가 아침 일찍이던가 이제 카톡으로 아 이제 그 문자 메시지로 이제 어 잘하고 있느냐, 뭐 열심히 해라, 파이팅 해라 이렇게 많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합니다.
네. 네, 마이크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